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시가현에서 온 노무라 타이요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제 고향 시가현의 매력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일본 칸사이 지역이라고 하면 보통 오사카나 교토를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그 옆에 있는 시가현에도 정말 매력적인 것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자랑하고 싶은 것은 바로 비와호입니다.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비와호는 일본에서 가장 큰 호수입니다. 얼마나 클까요? 서울의 면적보다 약 1.9배 더 큰 약 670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크기입니다. 또 호수라고 하면 보통 작고 조용한 곳을 떠올리기 쉬운데요. 근데 비와호는 바다처럼 넓고 웅장한 풍경이 자랑합니다. 또 비와호라는 이름의 유래도 재밌습니다. 비와호의 모양이 일본 전통 악기 비와에 닮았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 악기는 한국의 비파와도 비슷한데요. 이름에 담긴 이야기까지 알고 보면 더 흥미롭지 않아요? 비와호에서는 할 수 있는 것도 정말 많습니다. 여름에는 가족들과 함께 유람선을 타고 호수 위를 누비거나 친구들과 함께 가약을 타고 물살을 가르는 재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호수 근처에서 자전거를 타고 하루 종일 자전거를 타고 달린 추억이 있습니다. 호수를 한 바퀴 도는데 몇 시간이 걸리는데요. 근데 그 정도로 호수는 넓고 그리고 자연이 아름다워서 시간이 가는 줄 몰랐습니다. 또 비와호는 계절에 따라 풍경도 달라집니다. 봄에는 벚꽃이 호수를 감싸며 분홍빛 물결을 만들고 가을에는 단풍이 호수에 비쳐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느껴집니다. 겨울에는 눈 내린 비와호가 조용하고 신비로워서 그때 그곳에 가면 마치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이렇게 시가현이 자연과 역사 그리고 따뜻한 추억이 살아 숨쉬는 곳이라는 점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혹시 다음 여행으로 일본에 가는 계획이 있으시다면 사람들로 북적이는 도시보다 조금 여유롭고 조용한 비아호의 청명한 바람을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